열다섯 명 열다섯 명?
블랍은 안 뜸, 블랍은 안 블랍이란다.
혼란 없어, 혼란 없어.
혼란
없어 혼란 없어.
야, 디바 해, 디바 해.
죽여 죽여.
healer 찍어줄게, healer 주- 찍어줄게.
오케이 오케이. 가자 가자.
얘네 mix 파티인 듯?
무빙어 죽었다.
아닌가?
얘네 옵차 킨다.
무슨 무슨 옵차 소리가 나냐?
이 새끼 되게 파이트 애들인 것 같은데?
옵차했어 근데.
핑, 핑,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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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우리 우리 집 우리 호합 우리 호합 우리 호합 우리 호합.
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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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가자. 다
야, 뭉치지 마, 뭉치지 마, 뭉치지 마. 뭉치지 마. 우리 뭉치면 좆대.
온다.
잘 씹었다 잘 씹었다.
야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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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야, 바뀌었어.
다 빠졌어, 다 빠졌어, 다 빠졌어.
바뀌었어, 바뀌었어.
아 씨발 얘네 지원 존나 많아. 아이고 씨발 기절시간 왜 이렇게 긴데.
근데 얘네 아마 그 mix 파티 같아서 혼란은 안 될 수도 있는데 아마 꽉 해서 이십 파티까지 봐야 될 듯?
야, 로카리
디펜 준비, 디펜 준비.
갈아버려 갈아버려.
디펜 준비, 디펜 준비.
아니 아발 engage? 아발 철권?
좋은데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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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조심, 조심.
진짜 따라갈 수가 없는데?
어, 아, 야, 바뀌었어, 바뀌었어, 바뀌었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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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.
Let's go let's go. Brawl brawl brawl.
그래 필라스 필라스.
야, ping 찍은 애들 다 healer야.
오케이 오케이.
brawling해 brawling해.
야, 얘네 N으로 간다, N으로 간다, N으로 간다.
파파 들어와. 파파 들어와.
이, 이 새끼 갈렸어. 이 새끼 나, 나뉘었어 나뉘었어 나뉘었어.
갈렸어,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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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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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
버려. 여기 여기 healer healer.
T T T D D D D D. 이거 바로 하자.
칼직 healer 칼직 healer.
야 뒤에 뒤에 디어 디어.
지금 턴 왔다.
디어 확인 디어 확인.
독포 독포 던져놨어 독포 던져놨어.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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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죽었어, 죽었어.
Nice, nice, 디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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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.
아 nice, nice.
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.
와 애니그마 존나 잘 것 같다.
개꿀잼이네 이거.
아 씨발 베드라.
오 씨발. 힐 한 번만. 힐 한 번만.
내가 조합이 좋아.
자, 자,
뭐야 숨으면 뒤질 뻔했어. 야 우리 배마 <laughs> 씨발.
야 얘네 engage 돌았어.
배마 nice, 배마. 배마 nice.
조심해.
얘네 healer 또 찾아줘.
야 베드록 좆딸피 베드록 좆딸피.
그래 이거 보조로 바꿀 수 있는
이제 조심, 조심, 조심.
야 무한 리기어로 승부해.
사람들 보조로.
무한 리기어. 우리가 당하잖아 항상.
야 베드록 좆딸피.
오.
야 choke 조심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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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Nice, nice. 야, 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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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
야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.
Walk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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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lking.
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.
주디 깔았어.
heal 줘. 앞라인 heal 앞라인 heal.
우리 healer 별로 없냐? <laughs> 왜 heal이 안 되냐?
heal이 안 되네.
아 이거 이거
야
보조라서 그럼. 야 주디 깔아놓을까요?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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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,
주디 안에서 heal up 한번 하세요.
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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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
야 콜러 잡자.
독포 던져놨어 독포 던져놨어.
콜러 쿨뚝 빠졌어.
킬캐치, 킬캐치, 킬캐치,
아 콜러가 아니구나 이 새끼 씨발.
이거 탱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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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커. Primal, primal.
야, 턴, 턴 살짝 돌았거든 조심하고.
에이비씨야 파파 들어와.
Nice, nice.
파파 있어. 파, 파티파인더 있어.
Nice nice nice.
이게 바로 상대편을 덮는.
얘네 engage 장전한다?
아, 근데 bedrock이 존나 많나.
야, 쿨 있는 사람?
얘네 west로 간다 조심. West 언덕에서 오는 거 조심해.
촉 축구 조심.
야, 개 많이 깔았어.
머리 돌렸어 머리 돌렸어.
어.
아니.
괜찮아, 리기하고 와, 리기하고.
잠깐.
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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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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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어. 야 징
지연
야, 야 지금 야 잠깐만. 야 칼징 봐봐. 야 칼징 봐봐. 이거 거대야 빠지고 거대야 빠지고.
칼징 칼징.
아 씨발 밀렸어.
덮어버려, 덮어버려. 덮어.
간다 삼, 이, 일. 에이. Nice.
Nice nice nice. 얘 턴 조심 턴 조심 턴 조심 턴 조심.
상대 라커 깔려서 애니그마 지워지거든요. 알아서.
그치, 그치.
네, mana 딸린다, mana 딸린다.
야 M M mana 없다. Mana 딸린다. 야 이제 턴 턴 조심 턴 조심.
자, 자 죽으면 다시 오면 돼.
주디 깔아놨어.
나 정장 입고 나왔어.
나도 저기 입었어.
비벼줘.
안돼, 그럼 죽여버려.
무빙 거 비벼줘.
Nice.
그래, 그래, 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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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, nice, nice.
아 bedrock 진짜 씨.
다이아 저거 저거 스페이스 징.
야, 이 새끼
아니 내가 풀 지원 풀 지원 해줄게 풀 지원.
야 다이아 잡아.
다이아 잡아 다이아 잡아.
야 이 씨발년 잡아.
야 저거부터 헤론부터 헤론부터 헤론. Nice.
이게 kiting의 최후다 이 새끼들아.
<laughs> 야 우리 우리 혼란
어, 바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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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뀐다.
우리
얘 뒤로 없어 뒤로 없어 뒤로 없어 뒤로 없어. 이 새끼들 뒤로 없어.
가자 가자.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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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뭐야?
디펜 준비, 디펜 준비, 디펜 준비, 디펜 준비. 디펜 준비 디펜 준비.
그
야 모네도 죽는 거 아니지?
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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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준비 들어와 준비 삼 이 일 지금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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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들어와봐.
야, 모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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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네 죽었어.
딜러들 들어와봐.
들어가자.
얘 턴 빠져서 들어갈 만한데.
야 피 없으면 피 없으면 피 없으면 뒤로 빠져.
야,
뒤로 피 없으면 뒤로 빠져.
안 가길 잘했노.
저티가 choke 막아 choke 막아 choke 막아.
야 애들 오는데 애들
자 choke 막아 choke 막아.
주디 깔아놨어. 주디 깔아놨어.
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.
주디 깔아놨어. 앞에 주디 깔아놨어.
내 턴 돈다 턴 돈다 턴 돈다 턴 돈다 턴 돈다 조심. 야 choke 쪽으로 준비된 사람 들어와 들어와 삼, 이, 일 cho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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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oke. 존나 많이 먹고 존나 많이- nice.
오.
Full brawl full brawl full brawl.
Nice.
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. 스피드 오버 carry 씨발년들.
죽여버려.
Looting도 looting도 해 looting도 해.
야, 잡아줘 잡아줘. 얘네 존나 맛있어 여기.
가자 잇.
어떡해. Hey.
뒤에 우리 뒤에 낙오된 애 있다 여기. 근데 붙어야겠다.